야, 뭐 걸리거나 그런 거 아니지?
에이, 친구야. 내가 누구냐? 아, 좀 불안하긴 해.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어.
아, 형님, 빨리 먹어요.
아, 드세요, 드세요.
예.
야, 근데 그래도 너 진석이 오면 같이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아니, 우리끼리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어, 예, 먹자, 먹자.
오, 야, 야, 진짜 많다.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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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아, 괜찮아요. 술 못 마시니까 술부터, 술부터 먹자.
먹자.
아, 예.
건배.
건배. 우. 누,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우, 씨.
뭐야? 엄마, 엄마? 이게 또 왜 이래?
너 왜 이렇게 죽상이냐? 어? 친구야.
환수 형, 여기 있을 줄 알았어요.
어, 그래. 너도 안 오고 저 애들이 치킨 먹는다길래 왔어. 너 같이 먹을래?
에이, 친구야. 아무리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눈앞에 치킨을 두고 그렇게 고개를 돌리는 건 좀 아니지. 빨리 일어나, 먹자, 먹자.
그래. 너 무슨 일 있냐 너?
그게
내 생각엔 네가 너무 성급하게 결론 내린 것 같아. 아니, 원래 그렇게 단호박일수록 좀 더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되거든?
에이, 그건 아니죠, 형님.
응.
아니, 그냥, 그냥 학교에서 우연히 만나서 뭐 얘기 좀 나누고 길을 같이 걸었던 것 뿐인데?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얘가 너무 다급하게 결론 내렸다 이 말이야. 어? 류현진이 연애 안 한다고 벌써 포기하면 안 되지.
아니 근데 류현진이 그렇게 말할 정도였으면 이거 가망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딱 잘라서 얘기했는데 뭐 그거 얼마나 싫었으면 진짜.
아, 근데 왜 대체 왜 연애를 안 한다는 거지? 혹시 내가 관심 있다는 걸 알았나?
야, 니들 이야기한 거 아니야?
뭐, 뭐. 무슨, 무슨 소리 그렇게 해?
음, 그, 그래요, 친구야.
어?
어, 뭐, 우리는 친구의 비밀을 막 제삼자에게 까벌리거나 뭐 이런 친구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니야,
에이, 누구 의심하냐.
그, 그런 게 아니라, 어? 뭐 유현진이 과거에 뭐 남자 되었다든가, 어, 그치?
어, 어, 어.
뭐 좀 안 좋은 경험이 있는 게 아닐까? 아닐까요?
음, 뭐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아니 근데 그럴수록 더더욱 포기하면 안 되지. 네가 싫다는 건 아니잖아.
맞네.
그치?
하, 그런가. 형, 그럼 저 어떻게 해야 하죠?
음. 잘 들어. 있지? 일단 류현진에 더 자주 보여야 돼.
자주 만나야 한다? 이제 우리 슬슬 발표를 어떻게 할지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다른 주 보니까 영상 준비하고 장난 아니더라고.
야, 그거 다 허세야. 어? 재미만 있고 남는 게 없던데 뭐. 뭐 배우는 게 있어야지.
그럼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피피티 발표로 할까요? 정현 오빠 피피티 잘 만든다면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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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그, 저번엔 이 친구들이 나 보내려고 장난친 거야.
야, 너 피피티 잘 만들잖아.
잘하더라 마.
아, 아, 아니라니까. 나 피피티 켤 줄도 모른다니까.
진짜가 오빠야. 생긴 건 콩콩같이 생겨가지고. 어, 이번에 피피티 내가 가르쳐줄게. 이번 기회에 배워봐봐.
어, 어, 그럴까?
어.
아, 어, 까짓 거 한번 해보지 뭐. 어, 응. 해보지. 해봐.
그럼 우리 주제가 관계의 소멸이니까 영화를 통해서 본 관계의 소멸에 대해서 발표해보는 게 어때?
관계의 소멸에 관한 영화들을 가지고 다양한 관계의 소멸에 관한 걸 보여준다고? 아, 그거 재밌겠다.
나쁘지 않아.
응.
영화 클립으로 수업 시간에 다루는 내용인 관계의 소멸 과정이라든지 타입 같은 걸 보여주면 듣는 사람들도 되게 쉽게 빠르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굳이 연애가 아니더라도 뭐 선생과 제자, 아, 동성 친구들 간의 관계, 아니면 소중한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의 소멸의 과정 등 뭐 그런 걸 다양한 걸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결국 우리가 사는 모든 거는 모든 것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앞에 보여주고 마지막으로 뒤에는 우리의 경험을 보여주는 거지. 소멸을 했을 때의 그런 감정들, 그리고 극복 방법까지. 민아야, 어때?
어, 좋아요.
아, 브라보, 브라보. 아, 역시 친구야. 아, 자네랑 같은 줄 알고 천만다행이네. 어?
저 찬성이 오빠가 조장하면 되겠네.
조장해. 어, 나도 찬성.
음.
어, 학관 이 층에 내 사물함 뭔 줄 알지?
아.
그럼 이걸로 간다.
그래?
아, 내 사물함 진짜 싫어.
그럼 이제 우리 어떤 영화를 봐야 될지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그때 전화해. 야, 내가 십오 분.
일단 하루 이십 분씩 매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어때?
날마다요?
어, 왜냐면 회의가 늘어지면 우리 긴장감도 떨어지고 그다음에 날마다 만나야 아이디어가 더 빨리 나오지 않을까? 그치, 주민아, 그치?
어, 난 찬성.
어, 나, 나 찬성.
어, 저도 찬성이요.
그래요. 그렇게 해요.
오케이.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어, 그래.
오케이. 그럼 오늘 이만하자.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빠?
어? 민아야, 안녕?
여기서 뭐해요?
아, 나 뭐 좀 살라고 왔는데 뭐가 좋은지 몰라서 고르는 중이야.
아.
어, 이게 좋아? 어, 고마워. 고마워, 민아야. 어, 이게, 이게 뭐야?
설레 조금씩 다가갈래. 어느새 내 맘에 스며들어와 숨길 수가 없어. 자꾸 네가 끌려 조금씩 용기 내볼래요. 너의 떨린 맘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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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따스한 울림이 전해지나요. 너의 설렘 맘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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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금 더 다가와 주세요. 너의 떨린 맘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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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따스한 울림이 전해지나요. 너의 설렘 맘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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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금 더 다가와 주세요.
잔액이 부족하신데요.
어, 어, 그, 그럴 리가 없는데. 자, 잠깐만. 어, 그러면은 이 카드로 해주세요.
이것도 부족하신데요.
아, 아, 그럴 리가 없는데.
결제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그럼?
아.
그냥 이걸로 해주세요.
놓지 않을래. 너의 떨린 맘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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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따스한
오빠 왜 자꾸 따라와요?
어? 나, 나 너 따라온 거 아닌데? 나, 어, 여기, 여기 볼 일 있어서 왔어.
뭐래, 이상한 사람이야.
치, 뭐래, 이상하잖아.
오빠 이거.
어, 유나 안녕. 어? 언니 우산 망가졌어. 나랑 같이 그냥 끌고 갈래? 아니야.
망했어. 다 글렀나 봐.
친구야, 아직 마지막 딱 한 가지 작전이 남지 않았냐? 응?
마지막 한 가지 작전?
그게 뭔데?
없어, 없다고. 남건 탈탈 털린 내 부스러기 같은 멘탈밖에 없어.
에이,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근데 딱 하나 남았지.
그게 뭔데?
그건 바로
바로
둘만의 시간을 만드는 거야.
아,
야, 그걸 누가 몰라서 하냐?
와, 왜? 응?
야, 그냥 교양 하나 같이 듣는 것뿐인데 어떻게 둘만의 시간을 만드냐?
그니까.
야, 그건 나만 믿게, 친구야.
우리 다음 주에 발표니까 늦어도 이번 주 안에는 영화를 보러 가야 될 것 같아. 늘 회의했던 화요일하고 목요일 둘 중 하나에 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언제 시간 돼?
난 목요일 괜찮은 것 같은데? 다들 금요일 공강 아니야?
나도 괜찮은 것 같아.
그럼 목요일?
알바가 있어서, 네, 회의를 완전 앞당기던가, 제가 알바를 좀 일찍 끝낼 테니까 늦게 만나는 방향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알바?
아, 그래?
네.
그럼 다들 앞당길 수 있겠어?
아, 난 안 돼. 나 수업 있어.
아, 수업.
나도 수업 있는데. 세연아, 늦추면 얼마나 늦추는 거야?
한 여덟 시쯤 끝날 것 같아요.
그럼 제 시간에 기숙사 들어오기 힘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안 늦게 들어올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어, 그럼 택시 타고 다 같이 오면 되겠네. 자, 봐봐. 한 여덟 시쯤에 출발하면 한 아홉 시에는 영화를 볼 수 있겠지? 러닝타임 길어봤자 두 시간이면 열한 시엔 끝나고 열한 시쯤에 택시 타고 아, 열한 시 반에 도착할 수 있겠네.
아, 그럼 되겠네.
딱 좋은데요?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친구야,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았는데 안 먹을 건가?
뭔 소리야?
그래, 그럼 되겠다. 어차피 터미널에서 학교까지 택시 타면 금방이니까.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모레 아홉 시에 영화관 앞에서 만나는 걸로.
아, 어, 수고했어. 가자, 가자. 일어나, 일어나.
아, 영화관.
아홉 시 영화관, 아홉 시 영화관.
알아, 알아, 알아. 어.
아니, 늦지 마, 늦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아, 늦지 마, 다들.
앉아, 이 새끼야.
난 얘기했다.
아유, 가자. 야, 끝났다. 우!
아, 늦을 것 같은데. 늦네, 이것들이.
안녕.
어, 왔어?
혼자야?
어, 아, 그렇게 늦지 말라 그랬는데 다들 아직 안 왔어.
아, 진짜? 그럼 어떡하지? 보지 말까?
오늘 우리 안 보면 발표 준비 빠듯해서 안 돼. 음, 내가 보니까 러닝타임이 한 두 시간하고 조금 더 되더라고. 그래서 우리 서두르면 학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다행이고. 근데 왜 다들 안 오지? 세연이 알바하다 발 삐어서 못 올 것 같다는데? 지금 병원이라고 먼저 보라는데?
그래? 심하게 다친 건 아니고?
심하게 다친 건 아니래.
아, 그럼 다행이네.
오빠들이야? 보고 있대?
어, 그, 오늘 못 올 것 같다네. 어쩌지?
왜 갑자기?
아, 오늘 저녁을 같이 먹었는데 저녁 먹은 게 탈이 난 모양이야.
오늘 무슨 날인가. 그래서 괜찮대?
어, 별일은 없을 거야. 근데 오늘 못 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정말 다음번에 시간 다시 맞춰서 볼까?
어쩔 수 없지 뭐. 그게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러자.
나 잠깐 화장실 좀.
어, 다녀와. 아, 이거였어? 둘만의 시간? 아, 참.
어, 왔어? 가자.
아, 저기. 아, 우리끼리라도 영화 보자. 다시 시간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고 오늘 안 온 사람들은 피피티 만들라고 하면 되잖아.
그럴래? 그래, 그렇게 하자. 잠깐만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내가 거기
누구나 참여 가능한 사진 콘테스트를 시작합니다. 당신의 감성과 아이디어가 담긴 새로운 사진. 지금부터 이런 사진을 클레이샷이라 하겠습니다.
자,
클레이, 클레이샷.
난 당신의 동반자 스마트폰. 날 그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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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루면!
Who knew you could rhyme so many words with the name Penelope? It's badass.
이러다 우리 늦을 수도 있겠네.
But they're just letters.
그래서 민아한테는 뭐라고 그랬어?
아, 일하다 다리 다쳤다고.
센스 있네. 어?
아, 근데 그런다고 과연 둘이 잘 될까?
어? 거기서부터는 진석이가 알아서 해야지.
아, 시상 다 까먹었잖아.
이것도 그래. 먹으면 그때그때 치우라고 했지. 어? 내가 결혼한 거야, 입양을 한 거야, 진짜. 왜 나는 항상 시키는 사람이어야 돼? 영민 씨가 좀 알아서 좀 먼저 치우면 안 돼? 영민 씨는 이런 거 눈에 안 거슬려?
근데 진석 오빠는 어때요?
진석이? 그냥 착해. 멍청할 정도로 착해서 그렇지 애가. 그냥 지 하는 일 열심히 하고 뭐.
음,
그리고
그리고 숫기가 없는 것은 아닌데 한 사람에 빠지면 한 사람만 좋아해.
음.
예전에 좋아하던 여자애가 있었는데 뭐 과엠티에서 알았대나 뭐 반했대나. 무튼 걔 좋아했는데 걔가 남친이 있었어.
에이.
그래서 건드리지도 못하고 혼자 끙끙대다가 결국 나라의 부름을 받았지.
근데?
예. 음, 그러고 나서 쭉 일 년을 더 좋아하다가 아, 결국 마음을 접었지. 물론 지금은 완전히 잊었지만.
그렇구나. 그럼 입이 가볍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 건 아니야. 오히려 과묵한 편이지. 좀 입이 무겁지. 어.
음.
애가 좀 그러니까 좀 묵직하니까 그냥 선배고 후배고 친구고 다 와가지고 고민 상담도 하고 털어놓기도 하고 그냥 그래. 많이 의지들 하지. 근데 진석이는 왜?
아, 진석 오빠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미나 언니랑 밀어주든가 하죠. 근데 제가 보기에도 진석 오빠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미나 언니가 연애할 마음이 없어가지고 밀어준다고 잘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맞아.
뭐 나는 뭐 민석이가 좋은 사람인 거를 걔가 알기만 하면은 상관없다고 생각해. 그리고 감정이라는 게 어? 내가 연애를 안 해야지. 어? 안 할 거야, 안 하고 만다 뭐 이런다고 안 생기는 게 아니거든, 그 감정이. 그런 거란다, 연애라는 건.
아, 아, 그나저나 이거 거품 다 빠지겠다. 어, 빨리 먹자 이거. 어, 어.
뭐 그래. 어, 짠.
짠! 아, 짠!
어, 학생, 빨리 가면 죽어. 왜요? 급해요?
네, 저희 기숙사 들어가 봐야 되거든요.
왜 지금 몇 시인데 그래, 지금?
아, 지금 열한 시 오십사 분 정도 됐는데.
오십사 분이면 좀, 하기 좀 애매한데, 어?
속도 좀만 더 내주시면 안 돼요? 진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알았어요. 내가 좀 밟을게, 밟을게.
아저씨 좀만 부탁드릴게요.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신호 걸렸는데? 못 들어가겠어?
널 보면 설레 조금씩 다가갈래. 어느새 내 맘에 스며들어와. 숨길 수가 없어 자꾸 네가 끌려. 조금씩 용기 내볼래요. 널 보면 설레 조금씩 다가갈래. 어느새 내 맘에 스며들어와. 숨길 수가 없어 자꾸 네가 끌려. 조금씩 용기 내볼래.